이천이십육 년 일월, 단 한 줄의 문장이 전 세계 배드민턴계의 지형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파장의 중심에는 대한배드민턴협회 김동문 회장과 현존 최강의 선수 안세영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지난달 이 일 세계 배드민턴 연맹, 즉 BWF 이사회가 발표한 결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십오 점 삼 세트 선취 방식 승인. 불과 몇 글자에 불과한 이 공지였지만 이는 사실상 이십일 점 시대의 막을 내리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오랫동안 국제 배드민턴계는 이십일 점 삼 세트 제도를 불문율처럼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경기 시간 감축이라는 명분 아래 십오 점제가 정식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경기 시간이 단축된다는 이유만으로 글로벌 배드민턴계가 이토록 격렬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논쟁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불길에 기름을 부은 인물은 다름 아닌 김동문 협회장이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이 십오 점제라는 분석이 다수였다.
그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안세영 선수를 이길 상대가 마땅치 않으니 규칙을 바꾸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 배드민턴 팬덤은 물론 전 세계 스포츠계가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과거 세계를 제패했던 한국의 전설이 직접 안세영 견제론을 공론화한 것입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개인적 견해를 넘어 그동안 팬들이 마음속으로만 품어왔던 의구심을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김 회장은 이어서 우리 선수들이 상위권에 포진해 있는데 경기 방식이 바뀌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뒷심이 강점인 안세영 선수로서는 경기 초반부터 승부를 결정지어야 하니 결코 긍정적인 변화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십오 점제는 안세영의 최대 무기인 후반 집중력과 강인한 체력을 무력화시키는 규칙입니다. 다시 말해 세계 최강자를 흔들 가장 효과적인 카드인 셈입니다. 표면적으로 내세운 명분들은 타당해 보입니다. 경기 시간 단축, 선수 보호, 짧은 콘텐츠를 선호하는 젊은 세대의 시청 패턴 고려 등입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의 시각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지난 시즌 안세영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거의 독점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시즌 승률 구십 퍼센트 돌파, 역대 최다 타이 기록인 월드 투어 열한 차례 우승, 올림픽 금메달, 그리고 세계 랭킹 일 위 장기 집권까지 그녀는 중국, 일본, 동남아의 강자들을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습니다. 특히 중국 매체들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에 안세영의 독주를 막기 위한 제도적 변화가 필요하다는 주장을 공공연하게 펼친 바 있습니다. 심지어 그 표현은 한국 에이스에게 장기전을 허용하면 이길 가능성이 없다며 매우 노골적이었습니다. 결국 긴 경기는 한국에, 짧은 경기는 중국과 유럽에 유리하다는 공식이 암암리에 퍼져 있던 상황에서 십오 점제 논의가 수면 위로 떠오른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팬들의 의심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비더블유에프는 젊은 층이 짧고 빠른 경기를 원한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왜 하필 지금인가? 왜 안세영의 전성기와 정확히 겹치는가? 라며 반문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안세영에게 계속 패배했던 중국과 일본이 이 제도 개편을 강력하게 밀어붙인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선수가 기록을 깨는 것이지 선수를 이기기 위해 규칙을 바꾸는 것이 아니다. 온라인 공간은 이러한 격한 반응들로 들끓었습니다. 안세영이 너무 압도적이니까 룰을 뜯어고친다니, 이게 스포츠 정신에 맞는가? 십오 점제는 사실상 초반 기세 싸움이다. 체력의 화신인 안세영의 장점을 지우려는 의도가 뻔히 보인다. 이 문제는 단순한 스포츠 논쟁을 넘어 국가 간의 자존심 대결 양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김동문 회장은 도입 초기에는 우리 선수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워낙 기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적응만 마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며 단기적으로는 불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우위를 지킬 수 있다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십오 점제가 가져올 영향을 다음과 같이 분석합니다. 순간적인 폭발력이 좋은 공격형 선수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 앞서 나가지만 후반에 무너지는 유형, 그리고 장기전 체력이 부족한 유럽이나 동남아 일부 선수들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경기 후반에 몰아치는 스타일의 선수에게는 불리합니다. 지구력을 바탕으로 긴 랠리를 펼치는 선수나 점수를 관리하며 전략적으로 운영하는 선수, 즉 안세영처럼 막판 뒷심과 롱랠리에 강한 선수는 체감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의 경기 스타일 자체가 후반 연속 득점을 통해 경기 흐름을 완전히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만약 안세영이 이 새로운 규칙에 완벽히 적응해낸다면 그녀는 초반과 후반 모두를 지배하는 완전체 선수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보다 더 압도적인, 넘볼 수 없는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김 회장은 변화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리 선수들의 기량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적응의 문제일 뿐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규칙이나 시스템이 어떻게 변하든 결국 승부를 결정짓는 것은 선수의 실력이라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팬들에게 한 가지 확신을 주었습니다. 안세영은 그저 강한 선수가 아니라 어떤 환경 변화에도 굴하지 않는 진정한 세계 일 인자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십오 점제 도입이 현실화될수록 업계 내부에서는 더욱 조심스럽고 불편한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 제도 변경의 배후에 중국이 있는 것 아니냐는 차마 쉽게 꺼내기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실제로 국제 배드민턴계에서 중국 배드민턴 협회가 행사하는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세계 배드민턴 시장을 지탱하는 가장 거대한 자본, 가장 두터운 팬층, 그리고 가장 큰 광고 수익이 모두 중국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국제 스포츠계에서는 오래전부터 비더블유에프가 중국의 영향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돌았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안세영이 최근 삼 년간 중국을 상대로 서른두 번 이기고 단 다섯 번만 패하는 압도적이라는 말로도 부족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중국의 최상위 랭커 다섯 명을 상대로 무려 연속 열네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일부 중국 언론은 이를 배드민턴 역사의 치욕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문제는 이 치욕의 그림자가 짙어질수록 규칙 변경에 대한 목소리가 더욱 커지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해외 배드민턴 전문 팟캐스트 배드민턴 토크 아시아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폭로가 나왔습니다. 이 방송은 세계 배드민턴 연맹, 즉 비더블유에프의 내부 회의록을 인용하며 십오 점제 도입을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한 세력이 중국과 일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방송 패널 대다수는 십오 점제야말로 한국 특유의 끈질긴 체력전을 무너뜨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데 입을 모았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 없는 업계 관계자들의 관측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의심스러운 정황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십오 점제 논의가 본격화되기 훨씬 이전부터 중국 대표팀 감독은 국제대회가 열릴 때마다 배드민턴은 경기 시간이 너무 길어 젊은 층이 외면한다는 말을 반복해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국 내 젊은 팬들 사이에서 경기 시간이 지루하다는 불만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오히려 안세영이 너무 강해서 이길 수 없다거나 후반 체력 싸움에서 중국이 뒤처진다는 식의 목소리가 훨씬 더 많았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중국 협회가 갑자기 경기 시간 단축을 명분 삼아 규칙 변경에 찬성한 것은 누군가의 입장에선 절묘한 타이밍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데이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십오 점제에서 가장 치명타를 입는 선수는 후반 체력전과 긴 랠리를 통해 상대를 지치게 만드는 스타일, 그리고 노련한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춘 유형입니다. 놀랍게도 이 세 가지 특징은 모두 안세영 선수의 핵심 강점이자 한국 배드민턴의 전통적인 색깔과 일치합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의 분석에 따르면 지난 이 년간 안세영 선수가 경기 후반 십일 점 이후 점수를 뒤집어 승리한 경기의 비율은 무려 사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쉽게 말해 열 번 중 네 번은 경기 막판에 폭발적인 집중력으로 승부를 결정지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면 중국의 핵심 선수들이 경기 후반에 역전승을 거둔 비율은 평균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에 그칩니다. 이들은 경기 초반에 기세를 잡으려 하고 체력 소모가 큰 랠리는 피하는 경향이 명확합니다. 이 수치만 놓고 봐도 십오 점제는 초반에 과감한 공격으로 빠르게 점수를 얻고 리드를 지키는 중국식 플레이에 절대적으로 유리한 규칙입니다. 이는 중국 선수들이 가장 선호하는 승리 공식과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그러니 중국은 미소 짓고 한국은 눈물 흘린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셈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중국 내부 커뮤니티의 반응입니다. 중국의 소셜미디어인 웨이보나 도우인에서는 이미 십오 점제는 중국에게 온 기회라는 취지의 분석 영상들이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유명 배드민턴 크리에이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세영은 체력과 수비력이 너무 막강해서 현행 이십일 점제로는 누구도 그를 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십오 점 단기전이라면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몰아쳐 승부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국의 스포츠 해설가 역시 비슷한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규칙은 시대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강팀에 맞춰 전술을 짜듯이 종목의 규칙도 시대의 요구에 맞게 바뀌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발언에는 미묘한 함의가 숨어 있습니다. 과연 이 변화는 시대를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단 한 명의 절대 강자를 겨냥한 것일까요? 대한민국의 팬과 전문가들이 격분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규칙 개정이라는 칼날이 유독 특정 선수 한 명에게만 너무나 날카롭게 향하고 있다는 의심 때문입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사실들을 연결해보면 의혹의 그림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의 배드민턴 시장이고 세계연맹은 수많은 중국 기업의 후원을 받습니다. 안세영은 중국 선수들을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 십오 점제 논의가 급부상했고 그 결과 중국은 최대 수혜국으로 한국은 최대 피해국으로 지목됩니다. 이 퍼즐 조각들을 맞춰보면 누구라도 합리적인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정적으로 중국 언론 역시 십오 점제 도입을 긍정적 변화라며 대대적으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중국의 유력 매체 시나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보도했습니다. 기존의 이십일 점제는 체력이 강한 한국 선수들에게 유리한 경기 방식이었다. 십오 점제는 보다 전략적인 승부를 가능하게 하며 이는 중국 선수단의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사실상 이번 규칙 변경의 속내를 스스로 인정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십오 점제 도입이 중국에겐 호재, 한국에겐 악재라는 사실. 이 논쟁이 한국 배드민턴계에 던지는 충격은 매우 심각합니다. 안세영 선수뿐만 아니라 김가은, 심유진 선수, 그리고 김소영, 공희용 복식조 등 한국의 상위 랭커 대부분은 긴 랠리와 후반 집중력을 디엔에이처럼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 방식 자체가 바뀌면 이는 단순히 전술 수정의 문제를 넘어 선수 생활의 근간과 플레이 스타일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위기입니다. 김동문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이 이례적으로 강한 어조의 비판을 내놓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려 표명이 아니라 사실상 한국 배드민턴계의 공식적인 문제 제기인 셈입니다. 한국이 여기서 침묵한다면 규칙은 모두에게 공정해야 한다는 스포츠의 대원칙 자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점제 논란은 단순히 경기 점수를 바꾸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국가 간의 자존심 대결, 시장 논리, 스타 선수 견제 심리, 그리고 복잡한 스포츠 정치학까지 세계 배드민턴의 권력 지도가 뒤엉켜 있습니다. 과연 이 변화의 끝에서 중국은 웃고 한국은 울게 될까요? 아니면 안세영 선수가 이 모든 의심을 실력으로 증명하며 새로운 규칙 아래에서도 세계 최강임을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아직 그 해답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배드민턴의 규칙이 바뀌는 순간 세계 배드민턴의 힘의 균형 또한 크게 요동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의 태풍의 눈에는 여전히 안세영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시고 이번 사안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